예, 이번 시간에는 증감연산자와 부호연산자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예, 증감연산자는 뭐냐면요, 증가연산자하고 감소연산자를 합쳐서 부르는 말인데요. 증가연산자는 요 플러스 기호 두 개 붙여놓은 거고요. 감소연산자는 마이너스 부호 두 개 붙여놓은 거예요. 이 두 연산자는요, 일을 증가시킨다는 것과 일을 감소시킨다는 것을 제외하면 예, 똑같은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증가 연산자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증감 연산자에는요, 예, 전위형과 후위형이 있는데, 전위형은 앞에 위치한다는 뜻이고요. 앞에 위치, 후위형은 뒤에 위치한다는 뜻이에요. 예, 무슨 말이냐면, 여기 피연산자 i가 있을 때 i의 앞에 붙는다 해서 전위형이고요. 피연산자의 뒤에 붙는다 해서 후위형입니다. 예, 위치상으로 여기 왼쪽이고, 어, 오른쪽이고요. 예, 오른쪽. 증가연산자는요, 값을 일 증가시킨다는 것은 맞는데 전위형일 때하고 후위형일 때하고 다릅니다. 전위형일 때는 값이 먼저 증가되고요. 후위형일 때는 값이 나중에 증가됩니다. 어, 그러면 이 문장을 봤을 때 이 두 가지 문장이 있죠. 얘는 뭐예요? 얘는 전위형이죠. 그 아래 건 후위형이고요. 그러면 이 두 문장은 차이가 있을까요? 예, 이 두 문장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차이가 없어요. 어, 여, 여기서는 이 증감연산자가 어떤 다른 연산자 같이 쓰였잖아요. 어떤 식에서. 그러니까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독립적으로 증감연산자만 딱 쓰였을 때 다른 연산자가 없죠. 다른 식도 없고. 증감연산자만 따로 독립적으로 쓰였을 때는, 독립적으로 쓰였을 때는 전위형하고 후위형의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예, 둘 다 똑같아요. 이걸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뭐 이거를 모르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증감연산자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걸 정확히 이해하는 게 첫 번째예요. 단독적으로 쓰였을 때는, 즉 독립적으로 쓰였을 때는 전위형과 후위형의 차이가 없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 증감연산자가 고안된 이유는 예, 식을 좀 더 간단히 해, 코드의 라인 수를 줄이고 좀 더 간단히 하려고 예, 고안된 건데요. 그래서 대부분 증감연산자는 이렇게 예, 다른 식에 포함되어 있어요. 다른 연산자들과 같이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사실 처음에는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증감연산자를 되게 낯설어하고 어려워하시는데, 어, 그 이해가 잘 안 갈 때에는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예. 원래 이 두 식이, 예, 왼쪽에 있는 이 식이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식을 합친 거거든요. 하나로. 하나로 합친 거기 때문에 합쳐놓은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코드를 간단히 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요. 이거를 이해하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면 돼요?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시면 됩니다. 예, 되돌린다는 건 이 하나의 식을 둘로 분리하는 거죠. 예, 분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전이형일 때는 예, 위로 분리하면 됩니다. 예, 위로 분리하면 돼요. 그래서 위에 썼죠. 후위형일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이 증감연산자를 따로 예, 아래로 분리하면 돼요. 그게 그뿐이에요. 그러면 이 오른쪽 코드를 보면 어, 명백하죠. 일 증가된 다음에 i 값이 저장이 되고, 후위형은 저장을 한 다음에 일이 증가되고, 오, 명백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경우에 이 왼쪽의 식같이 어, 증감 연산자가 다른 식에 포함돼서 좀 복잡한 경우에는 오른쪽과 같이 그냥 증, 어, 전이형은 위에, 후위형은 아래로 분리만 시켜주면 돼요. 예, 대부분 이거 이렇게 하시면 다 이해가 쉽습니다. 아, 이거를 전이형은 뭐 앞에 먼저 증가되고 참조되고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이해가 안 갈 때는 직접 이렇게 문장을 분리해서 생각하시면 예, 훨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어, 이제 간단히 실습을 좀 해볼까요? 어, 예제가 삼 장 삼 다시 이죠. 음, 여기 있네요. 음. 예, 여기 증감연산자가 두 번 나오는데요. 얘는 뭐예요? 후위형이죠. 요 아래는 전이형이에요. 어, 그, 저, 이거가 잘 이해 안 간다. 일단 실행 결과를 볼게요. 예, 실행 결과를 보면, 예, 좀 다르죠. 후위형일 때와 전위형일 때가 다른데요. 일단 요거가 이해가 잘 안 가면 어떻게 한다고요? 요걸 분리한다 했죠. 둘로. 후위형이니까 어디로 분리해요?
아래로, 아래로 분리하죠. 이걸 지우고요. 그죠? 그리고 얘는 전위형이니까 어디로 분리해요? 위로. 네, 이거 지우고. 어, 그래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음, 실행해보면, 네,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그죠? 후위형은, 어, 대입을 먼저 한 다음에 증가를 시키고요. 전위형은 증가를 일 시킨 다음에 대입합니다. 어, 독립적으로 쓰였을 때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쓰였을 때는 후위형하고 전위형이 차이가 없다는 점 아까 말씀드렸죠. 예. 혼자 쓰였을 땐 차이가 없어요. 음, 어, 실습을 해봤고요. 어, 그 다음엔 부호연산자. 예. 부호연산자는 간단합니다. 예, 부호연산자는 생긴 건, 예, 요 덧셈 마이너스는 뺄셈하고 똑같이 생겼고요. 예, 플러스 부호 연산자는 덧셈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얘네 둘 다 무슨 연산자예요? 예, 단항 연산자죠. 단항 연산자. 단항 연산자가 뭐예요? 피연산자 한 개. 예, 한 개. 어, 이 두 개가 있어요, 사실 부호연산자는. 근데 이 플러스 부호연산자는 그 마이너스 부호연산자 있으니까 같이 맞춰 놓으려고, 예, 추가를 한 거지 실제로는 사용 안 합니다. 예. 어떤 변수에다 플러스 부호를 붙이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별로, 별로가 아니라 아예 쓰이질 않습니다. 예. 이거 그러면 왜 만들어 왔냐 뭐 이거 가지고 따지신 제발 마시고요. 예, 그냥 우리는 실제로는 이 마이너스 부호 연산자만 쓰시면 되고 플러스 부호 연산자가 있기는 하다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이너스 부호 연산자는 피연산자의 부호를 반대로 변경합니다. 이것만 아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건 무시하고요. 예, 이거는 그대로 나오죠. 마이너스 십인데 플러스 부호 해봐야, 예, 마이너스 십 그대로 나옵니다. 이건 볼 것도 없고요. 신경 쓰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부호 연산은 어떻게 돼요? i 값이, i 값이 마이너스 십이죠. 저장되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I는 마이너스 i, 이게 어떻게 바뀌어요? 이거 i 값을 읽어오죠. 읽어서 사용하니까 어떻게 돼요? i는 마이너스, 이 괄호 쳐줄게요. 구별하려고. 마이너스 십이 되죠. 읽어 사용하니까. 근데 이 마이너스 부호 연산자가 피연산자 값을 반대로 바꾸니까 어떻게 돼요? 얘가 십이 되죠. 십. 그래서 이거는 i는 십이 됩니다. 네. 그래서 십이 i에 저장되겠죠. 이렇게 먼저 있던 값이 저, 지워지고 뭐가 저장돼요? 예, 십이 저장되는 거죠.